괜찮네. 지금 백두산 브루스는 한 번도 생각 안 해봤는데 나 세븐에 지금 백두산 브루스가 안 나오니까 너무 좋아. 지금 이거 하는 게 지금 하면서도 기분이 좋아요. 그래서 세븐에는 왜 얘들이 안 나오냔 말이야. 나 얘들만 나오면 되는데 진짜.
Come and get it.
아줌마 뭘 덤벼요. 양손 오발이요? 양손 오발 써봐야겠다. 별로 안 날 것 같아. 좀 약한가? 얘 둘이? 아, 흑분주요? 아, 그러니까 브루스는 흑분주인데. 어? 아, 여기 흘리면은 안 되는구나. 아, 그래요? 양발 오발. 아이, 쉣. 안 맞네. 아! 얘네 왜 이래? 얘네 왜 이래? 어, 오! 실수했다. 어, 안 맞아? 바닥도 안 맞아? 어, 예. 오, 오. 아, K. 세븐 이런 것도 없지. 저거 불리하 기술 아니야? 흑분주. 투포? 아, 투포. 아, 투포가 있지, 맞다. 투포. 투포 와서 있지? 아, 오랜만에 하니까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. 아, 어, 왜 또 안 맞았어? 어? 이 자식아. 와, 겁나 많이 달어, 진짜. 반 달어. 맞으면 끝나네? <laughs> 한 대 맞으면 끝나네? 와, 세다, 세다, 세다. 한 대 맞으면 끝나요. <laughs> 브루스는 최강이야, 역시. 아, 근데 브루스가 세븐에 나와도 엄청 약화시키고서 나올 것 같아. 그러면 진짜 너무 짜증날 것 같아, 그럼 또. 그러니까 다 그려졌어요. 지금 라스도 그려지고, 뭐 라스는 사기과는 아니었고 그냥 서브가 좋았던 애였는데, 에디 레오가 약해진 게 진짜 컸죠. 에디, 그니까 라스는 모르겠는데 에디 레오는 진짜 세븐하고 너무 안 맞아. 진짜 특히 레오. 아, 뭐하냐 나. 어우야. 아, 이 자식아. 별로 안 나는데? <laughs> 그냥 그런데? 역시 브루스가 메인이 되나.
아, 뭐하지 나? 아, 나 뭐하지? 콤 넣어야 되는데. 맞다, 이게 사기였잖아. 맞다. 이거 하단 카운터 한 다음에 또 콤보 들어가잖아. 브루스는. 지금 안 되네. 기상기도 콤보 들어가잖아, 얘. 아, 쉣. 이거 안 맞네. 오? <laughs> 야, 이 자식아. 와, 이거 맞으면 끝나. 야, 야! 오! 오! 디드산, 디드산! 이런 미친. 오! 예, 미겔도 구리고, 머덕은 좋네요. 머덕 태그투 사기였어요? 사기까지 안 했던 것 같은데. 머덕은 그냥 강캐 아니었어? 사기까지 안 했던 것 같은데? 레오가 진짜 너무 아쉬운 거지. 저 레오 좀 했거든요, 저도. 저 주캐가 원래 에디랑 밥인데, 레오 좀 했거든요, 저도. 아이고, 존나 많이 난다. 와, 이건 뭐, 얘는 없는 게 없어. 하단도 그냥, 뭐, 이런 거 쓰면 되고. 카루스, 카자브루스. 아, 카자브루스 세죠. 뭐, 갑자기 카자브루스 하고 싶다. 카자브루스 합시다. 아, 태그투 너무 재밌어. 지금 태그투 방송하는 사람 나밖에 없을 거라고.